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오토마톤입니다. 라이즈 오브 더 로닌 해외 비평가 리뷰가 일본에서 야유 받다. 코에이 테크모와 팀 닌자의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해외 비평가들로부터 대체로 긍정적이면서도 뜨끔미지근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이 역사 알피지를 그다지 기억에 안 남는 게임 혹은 별로 특별할 게 없는 게임이라 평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일본 국내에서는 훨씬 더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일본 유저들은 메타크리틱 평점이 점점 믿을 수 없어지고 있다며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이천이십사 년 최대 기대작 중 하나였습니다. 닌자 가이덴, 인왕, 와룡을 만들어낸 개발사가 내놓는 작품이니까요. 격동의 일본 에도 시대를 재해석한 이 오픈 월드 알피지는 고스트 오브 쓰시마크 사무라이 게임이 또 나오는구나, 전세계 유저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로닌의 첫 번째 비평가 리뷰는 그 기대감을 더 부추겼습니다. 일본 게임 잡지 패미통이 사십 점 만점에 삼십칠 점을 주며 게임의 스토리, 전투 메카닉, 몰입감 넘치는 세계, 어려운 난이도 등을 칭찬했기 때문입니다. 비주얼은 좀 밋밋하다고 지적했지만요. 반면 이 글을 쓰는 시점에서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백십이 개의 비평가 리뷰가 나와 메타 평점 칠십육 점입니다. 이건 극적으로 낮은 점수는 아니지만 올해 출시된 비디오 게임 중 오십오 등에 불과할 정도로 하위권에 속하는 점수입니다. 일본 플레이어들은 이 평점에 불만을 표하며 칠십육 점은 너무 낮다, 이 정도 수준의 게임이 팔십 점도 안 된다는 건 터무니없다, 메타 평점을 믿을 수 없다 등의 코멘트를 남기고 있습니다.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을 거의 클리어한 한 플레이어는 설령 게임의 단점들을 감점하더라도 구십 점 정도는 줄 수 있는 게임이라며 메타 평점 칠십육 점에는 동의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비평가 점수와 반대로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의 유저 평점은 팔 점 오 점으로 상당히 높습니다. 게다가 이 유저 점수는 지난 며칠 동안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어 더 많은 플레이어가 게임에 뛰어들수록 반응이 더 좋아지고 있다는 걸 나타냅니다. 이런 사실은 필연적으로 드래곤즈 도그마 투와의 비교를 일으킵니다. 드래곤즈 도그마 투는 라이즈 오브 더 로닌과 같은 날 출시했는데요. 이 게임은 로닌과 반대 상황입니다. 메타 평점은 팔십오 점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으나 유저 점수는 육 점 이 점으로 약한 겁니다. 비록 드래곤즈 도그마 투는 비평가들로부터 찬사를 받을 자격이 있는 게임이나 일부 플레이어들은 로닌과 비교해 도그마 투가 불공정하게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두 게임을 모두 즐기고 평가를 남긴 한 유저는 이번 일로 난 메타 평점이 얼마나 신뢰할 수 없는 점수인지 뼈저리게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일본 플레이어들은 역사적, 문화적 맥락을 잘 모르는 사람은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의 진정한 스릴을 잘 못 느낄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 유저는 이 게임이 바쿠마츠 시대를 배경으로 한다는 이유로 일부 플레이어가 속가내지는 것 같아 안타깝다고 말했습니다. 만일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이 일반 판타지 게임이었다면 훨씬 더 많이 팔렸을 거라면서요. 일본 플레이어에게 이 게임은 예를 들면 보나파르트처럼 영향력 있는 인물이 등장하는 프랑스 혁명 알피지 같은 게임입니다. 그러나 해외 유저에게는 그 마법이 번역 과정에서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많은 일본 게이머가 바로 그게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의 메타 평점이 그토록 낮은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유저는 일본 사람이 좋아하는 게임과 서양 사람이 좋아하는 게임은 꽤나 갈리기 때문에 로닌의 낮은 평점을 불평하는 건 무의미할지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출시 첫 주에 일본에서 육만 사천 카피를 팔았습니다. 이건 같은 기간 육만 팔천 카피를 판 드래곤즈 도그마 투에 거의 근접한 수치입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레딧입니다. 신성한 삼위일체. 베요네타의 베요네타, 니어 오토마타의 투비, 스텔라 블레이드의 이브가 신성한 삼위일체를 이룬다는 이 포스트는 스텔라 블레이드 레딧에서 천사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이 포스트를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내겐 더는 쌀 게 남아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유저 에스원은 젠장, 난 없으면 먼지라도 배출하겠다고 말했군요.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알피지들이 지금 너무 핫하다. 알피지들이 잘 나가고 있습니다. 드래곤즈 도그마 투가 출시 이후 전 세계적으로 이백오십만 카피를 넘겼고 유니콘 오버로드는 오십만 카피를 넘겼습니다. 캡콤은 드래곤즈 도그마 투가 출시 일주일 만에 이백오십만 카피를 넘겼다며 덕분에 시리즈 총 판매량이 천만 카피를 넘겼다고 말했습니다. 드래곤즈 도그마 일 탄은 약 칠백구십만 카피 판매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퍼블리셔 아틀러스와 개발사 바닐라웨어는 유니콘 오버로드가 지난달 출시 이후 약 오십만 카피 이상 팔렸다고 발표했습니다. 아틀러스는 지난달 일본에서 유니콘 오버로드 피지컬 카피 물량 공급이 부족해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이 두 소식으로 아틀러스의 새 전략 알피지가 얼마나 큰 호응을 얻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두 알피지 모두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열성적인 팬을 확보했습니다. 둘 다 인상적인 결과인 이유는 전략 알피지는 틈새 시장 장르이기 때문이고 드래곤즈 도그마는 이천십이 년 일 탄이 나온 이후 십 년이 넘어 새로 나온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개발자들도 이 세 게임들을 해보라고 권하고 있으니 파이널 판타지 택틱스 디렉터가 유니콘 오버로드를 찬양한 게 그 한 예입니다.
캡콤은 이미 드래곤즈 도그마투 설문조사에서 디엘씨에 얼마나 지불할 수 있는지 유저들의 의사를 물으며 이 게임의 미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설문조사에서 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 사이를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 이건 앞으로 나올 디엘씨 가격이 아이템 소액결제 금액보다는 훨씬 클 수 있다는 걸 암시한다네요. 오토마톤입니다. 이브 머리가 짧았다면 개발 기간이 일 년은 줄었을 것이다. 스텔라 블레이드 김형태가 말하는 페티시. 사월 이십육일 플스파이브용으로 출시되는 스텔라 블레이드에서 가장 크게 논의되는 포인트 중 하나는 도발적인 캐릭터와 의상 디자인입니다. 많은 사람이 스텔라 블레이드의 매끄러운 전투만큼이나 그 팬서비스에 열광하고 있지만 그 노골적인 sexuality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게임 디렉터 김형태는 최근 패미통과의 인터뷰에서 이브와 릴리를 디자인한 과정을 얘기하며 캐릭터 디자인에 있어 fetishism적 요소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자신의 의견을 밝혔습니다. 풍만한 신체 비율, 타이트하고 몸을 드러내는 의상, 과장된 흔들흔들 physics 등 스텔라 블레이드 개발진은 이브를 섹시하게 만들기 위해 아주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심지어 김은 유저에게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는 몸을 선사하기 위해 매력적인 몸매로 유명한 실제 한국 모델과 작업하게 된 거라고 언급했습니다. 김은 이전에 마그나 카르타, 데스티니 차일드, 니케의 디자인을 맡아 과장된 섹시함에 대한 그의 취향을 일관되게 드러낸 바 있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의 많은 의상이 광택으로 빛나는 것도 의도된 겁니다. 김은 캐릭터 디자인을 통해 메마른 지구와 문명화된 식민지 사이의 대비를 표현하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광택만 강조된 건 아니고 플레이어는 다양한 질감의 이브용 새 의상들을 게임 속에서 해금할 수 있습니다. 한편 김은 게임 속에 내린 제작 결정의 많은 요소가 스텔라 블레이드 세계관에서 나온 게 아니라 그의 개인적 취향에서 나왔다는 걸 인정했습니다. 그중 한 요소가 포니테일을 하고 있는 이브의 극도로 긴 머리입니다. 김은 만일 이브의 머리가 짧았다면 스텔라 블레이드의 개발 기간을 일 년은 단축할 수 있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릴리의 빨강 머리와 주근깨도 그의 개인적 취향을 반영해 결정한 신체적 특징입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의상 디자인에 있어 페티시적인 요소를 묻자 김형태는 페티시적인 요소를 잘 활용하면 의상 디자인 측면에서 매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는 보자마자 관심을 끌 수 있고 특정 서브컬처에 어필할 수 있는 요소들, 즉 양념을 치는 요소들을 좋아합니다.
김이 말한 서브컬처에 어필하는 요소란 아니메 팬들이 좋아하는 절대 영역과 같은 것들입니다. 절대 영역은 미니스커트와 니삭스를 착용한 여성의 스커트와 양말 사이, 허벅지에 맨살이 노출된 부분을 가리키는데요. 위키피디아에 상세한 항목이 작성돼 있을 정도입니다. 김은 그런 건 비디오 게임의 중요한 요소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세계관을 표현한 것이든 개인적인 취향의 충족이든 서브컬처에 어필하려는 것이든 스텔라 블레이드 개발진은 게임의 비주얼에 아주 많은 공을 들였고 지금까지 공개된 모든 프리뷰에서 그 점을 명확히 드러냈습니다. 앞으로 정식 게임이 나오면 그 꼼꼼한 디테일이 얼마나 반영될지 기대된다네요. 스텔라 블레이드 레딧입니다. 도파민 그 자체. 스텔라 블레이드를 기대하는 모습은 다음과 같다. 선글라스 끼고 이브의 엉덩이를 보며 스텔라 블레이드를 기대하고 있군요. 이 포스트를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난 프롬소프트웨어의 게임 중 이렇게 기대한 게임은 실로 오랜만이라고 말했습니다. 출시 전 이렇게 기대해본 마지막 게임은 블러드본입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는 온몸에 도파민을 솟구치게 합니다. 모든 게임 메카닉이 너무나 스마트하게 디자인돼 있고 분위기와 사운드 트랙도 제대로입니다. 심지어 캐릭터 자체와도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햅틱이 정말 좋습니다. 게임 초반 듀얼센스의 비효과가 장난 아니라네요. 유저 잔더는 난 이브의 몸을 중심으로 게임의 기대감이 형성되는 게 사실 싫다고 말했습니다. 데모를 해보고 게임을 너무 사랑하게 됐는데 올라오는 포스트의 절반은 이브가 섹시하다류의 포스트입니다. 물론 그녀는 섹시합니다. 그러나 게임 플레이야말로 욕나올 정도로 섹시하고 사운드 트랙은 그녀보다 더 핫하다네요. 유저 올레는 그저 섹시하기만 한 건 딱 이십 분 간다고 말했습니다. 만일 게임이 후지면 섹시하든 말든 아무 상관 없어진다면서요. 유저 위브는 난 재밌는 에스에프 경험이 될 것 같아 기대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브는 매력적이지만 그게 내가 관심을 갖는 파트는 아니라면서요. 유저 에스크넷은 스킬 레벨을 올리기 시작하면 전투의 접근성이 올라가면서도 난이도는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든다고 말했습니다. 레벨이 올라가면 더 많은 도구가 제공되는 겁니다. 또 게임에 섬세한 디테일이 많습니다. 진동으로 느낄 수 있는 이브에게 내리는 비, 적절한 타이밍에 버튼을 눌러 착지에 쿠션 넣기, 머리를 길게 설정했을 때 장난스러움 등 꽤나 재밌다며 스텔라 블레이드 데모는 정말 제대로 게임을 예고했다네요.
유저 부시도는 섹스 어필은 보너스일 뿐 그건 내가 이 게임을 기대하는 이유가 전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장점이 그것뿐이었다면 아무도 플레이하지 않았을 겁니다. 사실 스텔라 블레이드는 정말 좋은 액션 알피지고 사람들이 현재 논하고 있지 않은 다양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전투는 정말 중독적이고 그저 버튼만 막 누른다고 되지 않습니다. 전략적으로 전투를 했을 때 강력한 느낌을 주죠. 세계관도 흥미롭고 원하는 플레이 스타일대로 그녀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 워낙 이 게임엔 작고 미묘하지만 대단히 관심을 기울인 요소가 많아 우린 그런 것들을 더 이야기 나눌 필요가 있다네요. 유저 크레님은 난 딱 두 가지만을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첫째, 진심 좋은 작품으로 나와 현재 쏟아지는 기대에 값하는 게임이 되는 것. 둘째, 피씨로 즉시 출시하는 것. 난 이브의 엉덩이보다 그녀의 타이가 더 좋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